안녕하세요, 파일코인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육일 현재 파일코인 가격 육만 팔천 원입니다. 음, 아까 좀 많이 올라갔었다가 지금 다시, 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음, 아프리카에서 코로나 누 변종 바이러스 발견. 얘가 이제 백신의 내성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얘가 또 이제 인플레이션과 같이 함께 더불어져서, 어, 악재로, 어, 조사가 되고 있죠. 이 악재를 통해서 누군가는 또 가격을 내리고 어마어마하게 패닉을 시켜서 패닉셀을 시키겠죠. 음, 패닉셀. 이러한 뉴스들은 항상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지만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아프리카에서 발견된 변종 누 바이러스는 델타 변이보다 강력할 수 있다. 영국 전문가들의 결과가 나왔다. 이거 오늘 아침에 저도 이제 뉴스를 봤는데, 어, 감염 사례는 이제 보츠와나 세 명, 남아프리카 공화국 여섯 건, 홍콩에 한 명, 그래서 총 열 건이지만 뭐 이런 바이러스가 뭐 발견이 됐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이 누 변종 바이러스는 그 어떤 변이 바이러스보다 전염성이 높고 전염성이 엄청 높다고 하죠. 백신에 대한 내성이 있다는 게, 어, 좀 무서운, 무섭지 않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단백질의 서른두 개에 달하는 돌연변이를 갖고 있는데 그중 다수가 전염성이 강하고 백신 내성을 가진 것으로 조사가 됐다. 이렇게 이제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음, 악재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바로 비트코인 오늘 그냥 아주 그냥 시가에서 그냥 바로 엄청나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역시 파일코인 역시 이만큼 올라갔다가 상승 궤도에 올라가다가 비트코인이 떨어지니까 같이 나도 떨어져 버리는 이런 아주 못된, 음, 기사가 나오죠. 괜찮습니다. 근데 현재 이 삼각수렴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 상승할 수 있는, 어, 기회는 주어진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어, 이제 파일코인 오를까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하, 하실 수도 있겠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악재로 인한 비트코인 패닉셀, 어, 많이 패닉셀이 이루어졌고요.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세 번째, 플랜 B, 어, 플랜 B가 지금까지 계속 맞췄죠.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가격을 계속 맞췄어요. 십일월 종가 예상 첫 실패 본인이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십이월에 백 케이가 갈 것은 나는 아직도 유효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백 케이에 간다라는 거는 비트코인 가격이 일억 이천만 원에 간다. 어, 이런 플랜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뉴스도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보면 이제 플랜 B가 이렇게 적었죠. 구십팔 케이 십일월 종가는 아마도 첫 실패일 것입니다. 팔월, 구월, 시월은 다 맞췄죠. 그런데 이제 에스투에프 모델은 영향을 받지 않으며 실제로 백 케이까지 향해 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십일월은 틀렸지만 자기는 십이월을 맞출 거다. 자기는 백 케이로 가는 걸 아직도 어, 예상을 하고 있다. 그런데 뭐 팔월, 구월, 시월 맞았고 십일월은 틀렸지만 십이월에 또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비트코인 자체가 비트코인 자체가 뭐 십이월에 이 정도 가주면 당연히 이제 알트코인도 순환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조정 단계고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제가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지금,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날, 어, 오후 여섯 시 사십삼 분에 아, 지금 코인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 하면은 저는 단연코 그 일 위는 이더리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일코인은 여러분, 파일코인은 저한테는 항상 넘버원이에요. 아니, 넘버원이 아니고 넘버 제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말을 안 하는 거고, 그래도 다른 코인 굳이 하나 말씀드리라고 하면 저는 미-, 이더리움을 추천을 합니다. 왜냐면 이더리움은 채굴이 되는 즉시, 채굴이 되는 즉시, 어, 바로 소각이 되는 양이 팔십삼 퍼센트예요. 채굴이 됐는데 <laughs> 팔십삼 퍼센트가 그냥 다시 없어져요. 소각이 돼버려요. 왜냐면 이더리움에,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한 엄청나게 확장성이 이더리움이 크잖아요. 엄청나게 많은, 어, 코인이 있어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코인들이 이알씨 토큰이라고 하죠. 이 기반으로 하는 그 이더리움이 많, 코인이 많기 때문에 소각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은 작업증명이에요. 피오더블유라고 하는 작업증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각이 굉장히 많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소각량을 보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여기 보시면 하루에, 하루에 리워드 이더리움이 만 삼천이백삼십칠 개 이더리움 채굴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그런데 어, burned 소각이 만 개가 돼버려요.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소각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칠 일 거 한번 볼까요? 칠 일 거. 구만 이천오백삼십이 개가 채굴이 되는데, 리워드로 채굴이 되는데 칠만 칠천백삼십사 개가 소각이 돼버려요. 이게 이더리움 이아이피죠. 이더리움 가스가 엄청 비싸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사용을 하고 있는 플랫폼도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이더리움의 유동성 공급이 앞으로는 조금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가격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코인을 하나 추천을 하라고 하면은 저는 이더리움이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이더리움 많이 빠졌죠. 이더리움 지금 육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단기간으로 조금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단기간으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또 제 얘기 듣고 구매하지 마세요. 그냥 추천한다 하면 소액으로 단타로 이더리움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더리움은 지금 피오더블유라고 하는 작업증명을 합니다. 점점 어렵게 만들어서 비트 채굴을 어렵게 만드는 거고, 근데 이더리움 같은 게 지금 이더리움이 삼월에서 내년 삼월에서 사월에 이더리움 이 점 영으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러면 작업증명에서, 어, 피오에스, 피오에스 지분증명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유동성이 팔십오 퍼센트, 지금 한, 한 하루에 만 개가 채굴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분증명으로는 더 적게 팔십오 퍼센트가 감소를 해요. 그러면 이제 좋은 게 뭐냐면 일단 이더리움의 값이 상, 상승을 하겠죠. 그리고 유동성은 적겠죠. 그렇다 보니까 가격은 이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분증명으로 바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내년 상반기까지 그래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비트코인 롱 포지션에 자리를 하고 있는, 어, 한 육천억 정도 되는 게 이제 청산이 돼버려서 선물 포지션이죠. 여기 보시면 이제 바이낸스 차트인데 이렇게 이제 롱 포지션으로 뭐 잡아놨겠죠. 근데 오늘 이 롱 포지션, 어, 육천억 정도 되는 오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오억 달러 정도 되는 게 바로 한 번에 그냥, 어, 못 먹게 바로 밑으로 내렸다가 다시 이제 위로, 어, 상승 곡선을 만들겠죠. 그래서 비트코인 이러한 악재를 통해서 청산을 바로바로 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어마어마한 금액이 걸려있기 때문에 육천억 바로 하루 만에 청산이 돼버렸죠. 이십사 시간 만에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악재를 통해서 롱 포지션을 청산을 하고, 음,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파일코인 가격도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라고 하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패닉셀이 좀 많이 나왔어요.
음, 업비트에서도 그렇고 패닉셀이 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스토리지 관련, 저장 관련 코인들은 그래도 뭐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어, 드릴 수가 있고요. 근데 보시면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스토리지랑 그 다음에 뭐 시아코인, 뭐 더 잘 올라가는 코인이 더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토리지 한번 볼게요. 스토리지 지금 고점입니다. 거의 지금 전 고점을 뚫기 위해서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데, 그냥 차트상으로만 봐도 여러분들이 그냥 딱 봐도 시아코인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메이저를 굳이 저는 추천을 드리면 보세요. 그냥 차트를 뭐가 더 어, 미래성으로 봤었을 때 괜찮으니 그냥 이것만 봐도 솔직히 좀 느낌 와야 되거든요, 사실. 음. 그래서 저는 뭐 시스템적인 부분이나 그 다음에 그 안에서 개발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에 대해서는 파일코인이 그 저장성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나오는 현존하는 코인에 저는 거의 원탑이라고 생각을 해요. 거의 이더리움이랑 파일코인이랑은 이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정말 어마어마한 어, 대단한 코인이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업비트에서 파일코인 업비트에서 역대 최대 거래량 나왔습니다. 천오백억 거래량이 나왔어요. 이거는 업비트에서만요. 지금 업비트가 전 세계 하루 거래량이 거의 한 오 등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업비트도 이 작은 거래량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에서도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가지고 있는 게 이 파일코인이에요. 근데 오늘 이 파일코인에서 이백만 개, 이백, 이백십만 개가 지금 거래량이 나왔어요. 보시면 그냥 차트로만 봐도 역대급 거래량이 나왔어요. 역대급 거래량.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매수세가 조금 강력해지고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십이월 정도의 폭등을 감히 조심스럽게, 조-, 아주 조심스럽게 저는 예상을 합니다. 이 폭등이라고 하는 게 제가 봤을 때 제가 이제 차트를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조금씩 다시 반등을 해주는데, 이 폭등이라고 하는 게 막 여러분이 그 전에 생각했던 막 이렇게 삼십만 원까지 가냐, 뭐 이십칠만 원까지 가냐, 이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십오에서 이십오 사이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지금 너무 예쁜 차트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뭐 감히 요 정도 한 십오에서 한 이십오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 그러면 지금 파일코인 육만 팔천 원에서 칠만 원 정도 하는데 지금 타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절대 그러지 마세요. 저는 파일코인에 대한 정보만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음, 그리고 다른 코인 하나 굳이 하나 추천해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현재 시점으로는 이더리움 조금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패닉셀이 좀 많이 나왔고 비트코인 롱 포지션 육천억이 청산이 됐지만 그래도 어, 여전히 상승 패턴에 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